이용의 칠공팔공 풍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용의 칠공팔공 풍경. 자, 오늘은요, 아, 이게 추석이고 그러니까 제가 노래부터 한 곡 불러드리는 걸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이월에 뜨는 저 달은 동동주를 먹는 달, 동동주를 먹는 달. 자, <laughs> 오늘 인터뷰 시간인데 추석이니까 조금만 불러드렸어요. 맛보기로요. 자, 이제부터 인터뷰 시간. 오늘의 주인공은요, 가수 이정옥 씨입니다. 숨어오는 바람소리라는 노래로요. 참, 어, 노래 실력 좋고요. 그리고 성품 참 좋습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아, 이정옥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요즘 들어가고 워낙 미녀 가수지만 요즘 들어가고 더 이뻐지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 무슨 일이죠, 그게?
별일 아니고요.
청주에 물이 좋으신가?
아, 물, 아, 물 좋죠.
<laughs>
<laughs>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예. 지금 구십이 구십일 년도에 데뷔하셨죠?
그렇죠. 구십일 년도 난영가요제 대상을 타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구십삼 년도에 신인가요제 또 대상을 받고.
네. 어, 어. 그럼 숨어오는, 어, 숨어오는 어, 바람소리가 그게 구십삼 년도.
그게 구십삼 년도. 네.
그럼 난영가요제 때는 무슨 노래 부르신 거죠?
추억은 강물처럼이라는 노래예요. 추억은 강물처럼이라는 노래인데 아쉽게도 음반만 그때 당시는 엘피판이었죠.
어, 어. 그, 그렇죠.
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만들어 놓고 그 판매도 못하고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그냥 어떻게 그냥 넘어갔어요.
예.
아쉽게도.
어, 근데 어쨌든 대기만성으로 요즘 들어가면 다시, 아, 뭐 여기저기 안 나오는 데 없이 많이 활동을 하는데, 근, 근데 이제 옛날에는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땐 이정옥이라는 무슨 다른 사람이 있었다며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구 년? 구 년, 십 년 정도 이제 구십사 년도에서 잠깐 제가 이제 그, 어, 청주로 내려가서 어, 결혼하고 또 이렇게 아이 낳고 또 살다 보니까 한 구 년, 십 년 정도는 공백기가 좀 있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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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때, 그때 이제 다른 이정옥이라는 분이 이제
나온 거죠.
숨어오는, 숨어오는 바람소리를 어, 다니시면서 많이, 많이 홍보를 많이 해주셨어요.
어, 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 저, 이, 숨어오는 바람 소리가 이정옥 노래인데, 그 짝퉁이 나왔다는 소리예요, 뭐예요?
네. 근데, 근데 그 선배님도 본명이에요.
어,
그 이정옥이가 본명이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이 노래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정옥이라는 가수가 원곡자가 안 나타나니까, 이제 그 작곡가 선생님한테, 선생님 제가 불러도 될까요?
<laughs> 어, 어, 예, 어, 어,
하셨나 봐요. 근데, 어, 작곡가 선생님은, 어, 불러도 좋은데, 리메이크 했다고 하고 불러라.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름이 같으니까, 이름이 같다 보니까, 뭐, 뭐, 굳이 이렇게 방송국에서 저보다는 많죠.
아, 어, 아, 어, 나이는 어땠어요, 나이는? 어, 많은 분이, 어, 어,
네, 저보다는 많으시고, 네, 트로트 하시는 선배님이세요.
그렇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아직 한 번도 못 뵀어요.
못 봤어요.
네, 못 뵀어요.
어, 막상 딱 마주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조금 통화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네, 뵌 적은 아직까지 없어서, 네, 좀 감사하기도 하고.
어, 어, 그렇군요. 어. 근데 이제 일단 숨어오는 바람소리가 그 이정옥이 아니라 이 이정옥이다 하는 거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이 좀 <laughs> 어느 정도, 네.
그러면은 뭐 오히려 그분한테 고마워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럼요. 제가 고맙죠. 제가 감사하고, 이제 제가 활동을 안 하고 있을 때 전국 다니시면서 이제 활동을 해주셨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노래를 많이 알려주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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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서 <laughs> 감사하죠. 제가. 제가 밥 한번 사야 되는데 언제 만나서.
그렇겠네. 어, 그렇군요. 저는 지금 만나면은 아니 왜 이렇게 이쪽에 상질서를 교란시키냐고 내가 선배로서 내가 한 말 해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고마워하네, 오히려.
네. 아, 아. 아니, 근데 이제 고마운 점도 있는데 이제 속상하고 아쉽고 속상한 점도 많아요.
어,
제가 이제 울기도 울고 그런 날도 좀 있었어요.
어,
있기는.
어,
이제 어, 방송국에서는 이정옥이라는 건 이제 저인 줄 알고 제 이제 그 가요제 대상 탄 이정옥인 줄 알고 방송국에서 틀어주는데 막상 목소리는 제가 아닌 다른 그 이정옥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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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이정옥 투가 나오는군요, 그럴 땐.
네, 그래가지고 근데 방송국에서 그거는 이제 모르고, 네, 모르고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정정도 하고 막 이런 사건들이 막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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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때는 제가 조금 속이 좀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예명을 썼었잖아요.
이름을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네, 이달에 <laughs>
이달에? 그거 이달에? 아, 그 이름도 그 이상하게 쓰셨네.
야, 누가 지, 지어주셨어요.
이정옥이 낫지 이달에 하니까, 예? 어, 누가요?
네. <laughs> 어느 분이 뭐 우리 먹는 그 다래 있잖아요.
어, 네네.
그거를 뜻하는다고 말씀을 해서 주렁주렁 열려서 네, 열심히 행사도 많이 하고 <laughs> 막 이렇게 뜨라고 그런 의미로 이제 지어주셨는데
어, 어, 어. 그럼 차라리 이달래라고 그러지. <laughs> 이달래 해가지고, 어,
그래서 다시 이제 많은 분들이 왜 네가 이름을 바꾸냐 그래가지고 다시 지금 이제 이정옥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연예인은요, 이름이 중요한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제 이름이 좀 촌스럽잖아요.
뭐가 촌스러워요?
생긴 것도 좀 촌스럽고.
아니, 제 원래 본명이 촌스러워서 저는 이용으로 바꾼 거예요. 저, 저 뒤에 한 글자가 더 있어요.
아, 본명 아니세요? 아, 또 있어요?
어, 아, 촌스러워.
뭔데요?
아, 내 얘기 안 할래.
아, 이정옥도 촌스러운데요, 뭐.
그 뒤에 팔자를 붙여야 돼요.
이영팔?
<laughs>
아, 아닌 것 같아요.
이천이 년 전입니다. 이용팔입니다. <laughs> 웃자고 한 얘기고, 웃자고 한 얘기고, 이정옥이 지금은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아, 네. 아, 지금은 정겹고, 네, 네, 좋아요.
예. 예. 근데 뒤늦었지만, 이거 저 인사부터 해야 되는데, 우리 저, 저 꿈이 있는 풍경이라는 뉴욕 라디오, 라디오 코리아에 아주 잘 나가는 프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끝으로 인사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네. 아, 아. 꿈이 있는 풍경이요?
꿈이 있는 풍경.
어머, 제목도 참 좋아요. <laughs> 꿈이 있는 풍경, 우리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숨어오는 바람소리, 주인공, 진짜 수식어가 붙었어요. 진짜 이정옥 <laughs> 인사드립니다. 네, 아우, 이렇게 또 선배님하고 이렇게 또 만나, 만나뵈서 이런 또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어, 건강하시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네.
음,
언제 기회 있으면 직접 가서 인사를 드리는, 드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어. 아, 알았어요.
네, 건강하시고요.
내가 저 김, 김경준 씨 진행 프로인데, 혹시 뉴욕에서 공연이 있으면 꼭 저 이달의 씨, 이정옥 씨를 꼭, 꼭 좀 한번 같이 가도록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네. 아, 네. 아, 이정옥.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
자, 들어보셨죠? 아, 이 인터뷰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이 성품도 되게 좀 나타나잖아요. 예, 이정옥 씨가 그런 성품입니다. 아주 온화하고 부드럽고 또 그러면서도 외유내강이라고 그럴까요? 안에는 이렇게 딱 내공이 좀 느껴지는 그런 가수인데, 어, 뉴욕까지 가서 직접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좀 이정옥 씨 좀 보고 싶다 하고 좀 요청 좀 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 어, 이정옥의 숨어오는 바람소리, 숨어오는 바람소리 그 노래 들으시면서 전 여기서 시간, 어, 맺도록 하고요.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